398번. 곡선과 직선이 접할 때 상수 A의 값은 하고 물어봤어. 자, <clears throat> 이 곡선과 얘가 접한다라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무슨 개념이 들어가? 교점의 좌표가 한 개라는 뜻이야. 맞아, 안 맞아? 근데 접한다고 그랬으니까 얘의 접점을 하나 정해줘야 되는데, 그럼 접점의 좌표는 우리가 x좌표를 t로 잡는단 말이야. 그죠? 그럼 여기다 t를 대입한 y좌표와 여기다 t를 대입한 y좌표는 서로 같다야. 이해됐어, 지금? 그럼 일단은 뭘로 잡는 게 좋아? 얘를 잡는 게 더 편하겠지. 식이 더 간단하니까. 그 t 대입한 3t 더하기 8이라고 할 거야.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뭐였냐면 t를 대입한 y좌표는 서로 같아야 돼. 이해됐어요, 지금? 얘를 fx라고 하고 얘를 gx라고 한다면 ft하고 gt는 같다를 이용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접선의 기울기도 같을 거니까 f't하고 g't는 같다라는 두 가지 개념을 이용하라는 얘기야. 그럼 첫 번째 1번. 여기다 t를 대입한 t세제곱 더하기 2t제곱 더하기 at 이 좌표와 t를 대입한 3t 더하기 8은 서로 같다. 근데 구할 수는 없잖아. 냅둬. 두 번째, f't는 얘를 미분한 식이니까 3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a고, 얘 미분한 식은 3이란 말이야. 여기다 t를 대입한 게 서로 같다기 때문에 3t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a가 3과 같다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일단. 자, 그러면 접선의 식은 뭐냐? 접선의 식은. 가만히 보니까 이게 지금 기울기거든, 얘도. 맞아요, 맞아. 그러면 접선의 식, 세 번째로는 접선의 식을 쓸 수가 있어. Y는 기울기가 뭐야, 지금? 뭐 여기에다 t를 대입하든 여기다 t를 대입하든 상관없는데 그냥 3이라고 바로 나왔잖아. 그렇죠? 기울기는 3이라는 거를 이용하는 게 낫겠지. 이해됐어요? 자, 근데 이거 3이라고 해버리면 이제 잘 봐봐. x-t 더하기 3t 플러스 3이 돼버려.
자, 이렇게 써버리면 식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니? 아무것도 구할 수가 없잖아. 자, 근데 잘 봐봐. 이게 무슨 개념이라고 봐야 되냐면, 없어져 버리네, 이거. 3t 더하기 8. 아, A 구하라는 문제지? 그럼 이 식 이용하면 안 되겠네. 자, 이걸 전개하면 얘랑 같아야 되는데, 전개하면 얘랑 똑같아져 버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 구해. 이렇게 써버리면. 얘 없어지니까 3x 더하기 8이 바로 나와버리지. 그렇지? 지금 얘하고 얘가 접한다는 얘기는 이 직선이 지금 뭐가 됐다는 얘기야. 이 직선이 접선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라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 식을 이용할 수는 없다고. 그냥 이거 이용해야 되겠네. 자, y는 기울기. 아, 꼭 그렇게 써서 헷갈릴 건가? 아, 기울기 얘라고 보자고. 이해됐지, 이번에는? 아까 기울기 a를 이용해보고 그랬잖아. 이 식이 안 나왔지? 기울기 얘라고 하면 3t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a, 그 다음에 x-t, 그럼 얘도 마찬가지네. 더하기 3t 더하기 8. 아따, 이 식 참 짜증나게 만들었네. 얘가 접선이라는 얘기네. 이거 이렇게 해버려야 되는 문제구나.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이거 이렇게 해버려야겠다. 자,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낫겠어. 지금 얘하고 얘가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 식 자체가 지금 뭐라는 거야, 지금? 접선이라고 보자고. 뭔 말인지 이해됐어? 그러면 얘 위에 있는 점을 x좌표를 t로 잡으면 t세제곱 더하기 2t제곱 더하기 at가 됐겠죠. 맞아요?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얘를 미분한 식 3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a라고 했을 때 t를 대입한 식 3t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a가 기울기가 되겠죠. 그럼 접선의 식은 이렇게 됐을 거야. 맞아, 안 맞아? 이 식을 전개한 식이 얘랑 같아야 돼. 무슨 말 이해됐어? 그러면 3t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a에다 x를 곱한 식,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트를 곱한 식, 마 3t 세제곱. 그 다음에 뒤에는 그대로 써준 거. 식은 얘가 됐겠지, 일단. <clears throat> 정리해주면 t세제곱끼리 계산하면 마 2t세제곱, 제곱끼리 계산하면 마 2t제곱, at는 없어지네. 맞아요? 이 식이 됐겠죠. 이 식이 y는 3x 더하기 8이 돼야 한다라는 뜻이야. 맞아요? 그러면 이 부분은 3이 돼야 될 거고 얘는 8이라는 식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빨간색에 의해서 t가 구해지겠죠. 맞아? 즉 마이너스 2t 세제곱 빼기 2t제곱는 8이 될 거고 마이로 <clears throat> 나눠버리면 t세제곱 더하기 t제곱는 마이로 나누면 마4. 그럼 t세제곱 더하기 t제곱 더하기 4는 <clears throat> 0이 돼. 그럼 조립제법을 통해서 인수분해를 해야 돼. 1 안 되고 마1도 안 되고 2면 되나? 2도 안 되고 마2. 마이면 되나? 마2의 세제곱은 마8, 마2의 제곱은 플러스 4 더하기 4, 0이 되죠. 즉 해가 마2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3차는 1, 2차 1, 1차 0, 상수 4. 내려와. 곱하면 마2, 더하면 마1, 곱하면 2, 더하면 2, 곱하면 마4. 0이 됐겠죠. 맞아요? 그러면 얘는 t 플러스 2, t제곱 마이너스 t 더하기 2는 0. 근데 판별식 써보면 b제곱 빼기 4ac 하면 음수야. 허근이야 얘는. 이해됐어? 따라서 t는 2뿐이 없어. 실수가 돼야 되니까. 그는 t가 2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맞냐? 아, t가 마 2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이해됐어요? T는 마 2만 존재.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면 끝났네. <clears throat> 아까 여기서 3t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a가 3과 같아야 한다고 했는데 t가 마 2라고 했어. 마 2의 제곱은 4, 3, 4, 12. 마 2 집어넣으면 마 8 더하기 a가 3. 얘 계산하면 4, 넘어가면 마 4. 계산하면 마 1이 되겠죠. 답은 a는 마 1. 좀 식이 좀 귀찮게 나오네. 이해됐어요? 다음 문제.